로그함수의 대칭이동. 다음 로그함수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겠죠. 이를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모든 점의 y좌표가 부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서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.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좌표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겠죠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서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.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됩니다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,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다음과 같이 대입한 다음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게 됩니다. 예를 들어 함수 y는 로그 2분의 1을 밑수로 하는 마이너스 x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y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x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야 되겠죠. 그래서 좌표 평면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고요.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x와 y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